우리 안식일 학교에 참석한 우리 엘다솜 유치반 친구들 진심으로 환영해요. 어, 이렇게 직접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지 못하는 것 같아서 무척 아쉽고 보고 싶지만 그거 아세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보여요. 저기 연서도 보이고 여기는 아린도 왔네요. 아, 그리고 오랜만에 예은이도 보여요. 아무튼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해요. 오늘 비록 다른 안식일과 다르게 서로 얼굴을 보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각자 있는 곳에서 우리 그리워하면서 다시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행복한 안식일 되길 기도해요. 오늘 선생님이 아주 아주 재밌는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준비했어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아, 오늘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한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모셔봤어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아브라함이라고 합니다. 저의 나이는 올해 백 살이 되었어요. 허허허. 그리고 여기는 저의 아내 사라입니다. 와, 백 살이시라고요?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는 자손들도 엄청 많으시겠어요. 허허허. 부끄럽지만 저에게 아들이 한 명 생겼어요. 바로 작년에 있었던 일이지요. 와, 정말 축하드려요. 어, 근데 구십 살, 백 살 되신 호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들이 생겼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요. 허허허, 그렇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 저의 가족에게 얼마나 큰 축복을 주셨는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때는 바야흐로 이십 년, 삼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지요. 너는 너가 있는 곳을 떠나 내가 명한 곳으로 가도록 하여라. 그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저희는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저에게 나타나 다시 한번 말씀하셨지요. 아브라함아, 너의 눈을 들어 저 위에 하늘의 별들을 보아라. 너의 자손이 저 별들과 같이 많을 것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같은 소자에게 이렇게 큰 축복을 주시다니요.
그리고 저는 그 기쁜 소식을 제 아내 사라에게 전하러 달려갔지요. 세라, 세라, 들어보시오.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 우리에게 아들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저희 같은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아이를 주신다고요? 네, 맞소. 아이, 믿기진 않지만 얼마나 기쁜 소식이요. 맞아요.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아이가 생긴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그로부터 또 수년의 시간이 흘러갔지요. 저에겐 여전히 아이가 없었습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저 멀리서 세 명의 나그네들이 다가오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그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달려갔지요. 그리고 먼 길 수고한 그들을 잘 대접하기 위해서 저희 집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여보, 아, 사라, 여기 손님들이 오셨으니 우리 맛있는 거를 대접합시다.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더군요. 아브라함, 바로 당신과 당신의 아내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 아이가 생길 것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제 아내는 장막 뒤에서 호호호, 아니 어떻게 저 같은 사람에게 아이가 생긴단 말이겠습니까? 사라, 당신 거기서 지금 웃고 있는 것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늙은 할머니일 뿐입니다. 사라, 하나님에게 능치 못할 일이 무엇이란 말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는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겼지요. 바로 제가 한 아이의 아빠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그 아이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님의 조상이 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에게는 정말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저희 가정을 통해서 증거하셨습니다. 와, 정말 놀라운 이야기예요. 너무 감사드려요, 할아버지 할머니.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랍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하나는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와 사라 할머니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또 우리가 얼마나 기뻐할 수 있을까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얼마나 기쁘고 또 행복한지 모른답니다. 우리 모든 어린이 친구들이 이 이야기를 잘 기억하고 모두의 기쁨이 되는 그런 아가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Happy Sabbath!